비상, 비상! 초대형 태풍이 덮친 제철소를 지킬 수 있는 데드라인은 단 일주일.
때는 2022년 9월.
이거 뭐야?
한반도를 덮친 전례 없는 규모의 초특급 태풍.
양수기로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옵니다.
1200도가 넘는 쇳물이 차가운 물하고 만나면 어떻게 된다?
이 거대한 재앙으로 최대 위기에 봉착한 제철소.
일주일이 데드라인.
너무 부족한 거 아닌가요?
2022년 태풍 힌남노의 직격탄을 맞았던 포항의 제철소 실화를 다룬 영화 데드라인. 실화가 가진 감동의 힘을 더 크게 전하려 오늘은 주인공과 함께 영화 곳곳을 읽어보려 하는데요.
물폭탄의 실체 파봐야죠. 제대로. 안녕하세요. KBS 영화가 좋다 시청자 여러분들. 영화 데드라인에서 열혈 시사 PD 오윤아 역을 맡은 공승연입니다.
지금 그 재난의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태풍이 휩쓸고 지나간 뒤 모든 불빛을 잃어버린 포항의 제철소.
어림잡아 50년 동안 하루 24시간 매일 불야성을 이루던 데야, 저기가. 근데 사흘째 불빛 하나 없다. 일이 나도 큰일이 났다는 거지.
시사 프로그램 PD인 윤화는 처참하게 변한 이곳에서 특종의 냄새를 맡게 되는데요.
누구세요? 주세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취재 방해입니다.
여긴 국가 중요시설입니다. 허가된 구역의 촬영은 철저히 금지하고 있어요.
여보세요. 아, 잠깐만요! 제철소가 불타는 사진이 SNS에 수백 장, 수천 장이 퍼졌어요. 근데도 그게 정상적인 과정이라고요? 솔직하게 말씀.
역시나 그날 밤의 진실이라도 감추려는 듯 취재에 비협조적인 태도였죠.
문제라도 있습니까?
하지만 혼란을 주기 위함인지 내부 고발을 위함인지 입을 연 한 명의 직원.
소장님.
각 공장마다 안전 재결 완료했고 남문 쪽 통행도 전면 차단한 뒤에 필수 인력 제외하고는 모두 대피하도록 조치해놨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태풍이 상륙하기 하루 전 분명 철저히 재난 대비를 마쳤다는 본부.
4시간 정도 지금 빨라진 상태죠?
대표이사님 전화입니다.
네, 대표님. 네?
제가 북마크할 첫 번째 장면은요. 용광로, 즉 제철소의 심장이죠. 고로의 작동 중지 결정을 내리는 장면입니다.
지금 태풍 때문에 휴풍을 하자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 고로 하나 세우면 손실만 하루에 수십억씩 나는데.
제철소 가동 중단은요, 우리나라 전반적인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모든 제조업에서 차질이 생기고요.
대상은
또 수출에도 차질이 생기는 건데, 만약에 이 용광로를 일주일 안에 살리지 못한다면 천문학적인 피해가 돌아오기 때문에 저였다면 어땠을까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봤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2고로 그리고 3고로 4고로와 바이넥스 고로 4고로 휴풍 실시. 2고로 휴풍 실시.
찬 비와 쇳물의 만남은 큰 폭발로 이어지기에 약 50년 동안 꺼지지 않았던 용광로의 숨통을 잠시 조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생각보다 조용히 지나간 것 같지?
예.
이렇게만 넘어간다면 일주일 남은 용광로의 골든타임을 지켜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물론 물폭탄이 공장들을 점령하기 전까지 말이죠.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물길이 점점 거세지는 와중
현재 침수 중인 공장 CCTV입니다.
그들에겐 미처 끝내지 못한 일이 있었는데요.
참고로 응답하세요.
바로 용광로 하나가 아직도 가동 중지되지 않았다는 것. 그것은 계속해서 뜨거운 쇳물들을 쏟아내고 있음을 의미했죠. 게다가
예! 공장장님, 용서피디 침수됐습니다.
절대 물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곳이었어요. 이제 막 생산된 펄펄 끓는 쇳물들이 제일 처음 옮겨지는 제강 공장도 순식간에 잠겨버렸습니다.
우리 다 타버렸습니다. 언제 무엇이 터져도 이상할 게 없는 일촉즉발의 상황.
공장장님, 우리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들 피해요! 가열로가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서!
제가 두 번째 북마크할 장면은요, 저 오윤아 PD와 철강인의 인터뷰 장면입니다. 이 사진이 처음 SNS에 쫙 퍼졌을 때요. 그땐 제철소에서 불난 거 아니다라고 했거든요.
아니니까요.
그래요? 이 제철소 안에 비리와 음모가 숨어 있을 거다라고 의심하며 밝혀내는 그 과정들을 보시면 마치 탐정 수사물 같은 느낌도 드실 테고, 저희가 다른 재난 영화들과 달리 이 인터뷰 장면이 확연하게 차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럼 대체 불은 어디서 난 거죠?
합선입니다. 일단 지하에 있는 대형 변압기는 물에 잠겼고 차단기가 다 탄 데다 송전 케이블도 손상된 것 같습니다. 곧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력도 다 끊길 것 같습니다.
설상가상 가차없이 찾아온 정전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이들의 암울한 현실을 암시하는 듯했죠.
그런데
공장장님, 현재 전기가 나가
자동 밸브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운전실에서 수동 개방 가능하지 않습니까?
당장 탱크를 가득 채운 가스를 빼내지 않는다면 공장의 절반이 날아갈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 하지만 문제는 여닫아야 할 수동 밸브가 64m 꼭대기에 존재한다는 겁니다.
확인되면 방법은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공장장님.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선배님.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제가 북마크할 세 번째 장면은요. 선배 직원과 후배 직원이 64m 플랜트 꼭대기에 있는 수동 밸브를 열기 위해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난 말렸다. 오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네가 자처한 거야.
64m라고 하면 거의 아파트 25층 정도 해당하는 높이라고 들었어요. 비도 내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하는데 그 위험한 상황에서 끝까지 이 제철소를 지키려고 하는 이들의 마음, 그것 때문에 저는 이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은 것 같습니다.
발을 떼는 것조차 쉽지 않은 그때!
선배님! 뭐야? 뭐? 좀 전에 뭐 터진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뭔 소리? 너 괜히 가기 싫으니까! 아니, 아닙니다. 아, 분명히 들었는데. 너 어디서 갔는데? 지금 한 반쯤 왔는데. 야, 현성규! 성규야!
인간의 호기와 패기로선 결코 재난을 이겨낼 수 없는 걸까요?
성규야!
초대형 태풍이 빚어낸 초유의 비상사태.
만약 밸브를 제때 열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공장 절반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과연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제철소 안 폭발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데드라인입니다.